Hola a todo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스페인어 생활 표현 한마디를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자, 한국말로 정말 쉬운 거를 표현할 때 어떻게 얘기를 하죠? 그건 식은 죽 먹기야, 누워서 떡 먹기야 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누워서 떡 먹기, comer la pasta de arroz, tumbado. 스페인어로 아닙니다. 식은 죽 먹기? 일까요? Comer la sopa fría. 아닙니다. No. 자, 그러면 스페인어로 식은 죽 먹기, 누워서 떡 먹기, 정말 쉬운 것을 표현할 때는 이렇게 말합니다. Es pan comido. Es pan comido. Pan, pan은 빵이죠. Comido. 자, comer 동사에서 나왔는데요. Comer에다가 ido 과거분사형을 붙여서 먹은 빵. 그래서 es pan comido 라고 얘기합니다. 자, 한국에서는 뭐 쌀이나 밥이 들어간 생활회화 표현이 많다면 스페인에서는 주식이 빵이다 보니까 빵이 들어간 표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생활회화 표현은 바로 es pan comido. 예문을 한번 들어서 만들어 볼게요. 이 일은 정말 식은 죽 먹기야. Este trabajo es pan comido. Este trabajo es pan comido. 예를 들어서 저는 tortilla de patatas, 스페인 감자 오믈렛을 굉장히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스페인 감자 오믈렛 만드는 것은 식은 죽 먹기야 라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Hacer la tortilla de patatas es pan comido. Hacer la tortilla de patatas es pan comido. 네, 이렇게 정말 쉬운 거를 표현할 때는 뭐라고 하죠? Es pan comido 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생활회화 표현 es pan comido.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생활회화 표현으로 찾아올게요. Adiós. Hasta luego.